거배곡이 사라고 안 읽고 시라고 읽습니다. 거배곡이 신어 공자언을 거배곡은 위태분이 영은 원이라. 공자 거위에 상추어 상추 기가로시니 기판노럽 고로 배곡이 신내야라. 공자의 여지좌이 문원활 부자는 하위요 대왈부제 욕화 기과이 미능야니다. 거기도 시로 읽어요. 시제출컨을 재활시호 시호여 여지좌는 경기주의 급기시야라. 부자는 지배곡야라. 언기탄 욕과이 유미능하니 즉기 성신극기하야 상약불급지의를 가견의람. 시자지연이 유차비약이남 이기주지현이 익창하니 역하위 심지 군자지심임 선어 사령자의람. 고로 부자 재연시호하야 이중미지신이라.
안창주의 칭 백옥이 행년 오십에 이지 사십구 년지 비라하고 우왈 백옥이 행년 육십이 육십팔하니 개기 진덕지공이 노이불권이랍 시로 천리 독실하고 광휘선저하야 불유시자 지지라 이 부자 역신지야라. 이거는 참 심부름꾼 한번 근사하게 갔다 온 겁니다. 이렇게 심부름 가는 사람은 참 <laughs> 굉장한 사람이에요. 거백옥이 시인어 공자언을. 거백옥은 위나라 사람이에요. 근데 공자님께서 철환천하를 했다겠지요. 여기 저기 다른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하셨는데 위나라에 계실 적에 거백옥의 집에서 하숙을 하신 거지요. 따지고 보면. 그렇게 하다가 노나라로 돌아오시고 나니까 거백옥이 아이고 우리 공자님 잘 계신지 한번 문안인사차 이렇게 사신을 보낸 거예요. 그래 이제 그렇게 말이 되는 거죠. 거백옥이 시인어 공자언을 거백옥이 사람으로 사신을 공자님께 보내거늘. 그런 말이에요. 거백옥은 위나라 대분이 이름은 원이다. 거원이죠. 그러니까 공자 거위에 공자님께서 위나라에 계실 적에 상주어 기가러시니 일찍이 그 집에서 그 거백옥을 주인으로 삼았다. 그 뭐예요? 하숙집 주인으로 삼았다. 그 집에서 묵었다. 그 말이죠. 묵으시다가 기이 받노라 이윽고 노나라로 돌아오셨다. 고로 백옥이 시인레야라. 그렇기 때문에 백옥이 사람을 보내서 보내온 것이다. 공자 여지 좌이 문헌활. 이 공자님께서 사실은 그 심부름꾼하고 같이 마주 앉지를 않으실 판인데 같이 마주 앉으셨단 말이죠. 그것은 그 주인을 높여서 들어와 앉으시게나 하고서 이제 하는 거죠.
공자님께서 함께 앉아서 물으시기를 말 부자는 하위요? 여기 부자는 공자님이 말씀하시는 거니까 네가 받들고 있는 그 주인장, 즉 거백옥은 어떤, 어떻게 하시냐? 거백옥은 무엇을 하고 계시느냐? 그거죠. 하위니까 무엇을 하시느냐? 대왈 부재 욕과 기과이 미능년이다. 요 대답이 정말 천금짜리의 대답인 겁니다. 부자께서는, 즉 우리 주인장께서는 그 말이에요. 우리 주인장께서는 욕과 기과, 하고자 할 욕자를 쓴 게 참 그런 거지요. 이 과자는 적을 과자예요. 그 밑에 있는 과자는 허물 과자고요. 그러니까 우리 주인장께서는 허물을 줄이고자 하시지만 미능년이다. 그 허물을 줄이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셔도 허물이 잘 줄지 않아서 걱정을 하시는 듯 하옵니다. 이렇게 답변한 거예요. 그러자 그때 참 답 칭찬도 못하고 가만히 계시다가 시자 출컨을 그 심부름 온 사람이 나가거늘 재활 시호 시호요. 야, 참 저 심부름꾼이야말로 기가 막힌 사람이구나. 이렇게 이제 심부름꾼이요. 참 심부름꾼이요. 이렇게 칭찬한 말씀이에요. 여지좌는 경기주 이급기시하라. 여지좌라는 것은 더불어 그와 더불어 앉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그와 더불어 앉았다는 말씀은 그 주인을 공경함으로써 그 공경함이 공경이 그 사신에게까지 미친 것이다 이거죠. 부자는 지 백옥야라. 여기서 말하는 부자는 평소에 논어에 나와 있는 부자는 다 공자님을 말씀하셔요. 심지어는 맹자에 나와 있는 부자도 거의 공자님을 이렇게 말씀하셔요. 주에는. 예, 그렇지만 여기 있는 부자는 거백옥을 말한다 이거죠. 언기, 언기, 단, 욕, 과과이, 유, 미능하니. 이 과과라는 말이 중용에 있습니다. 그죠? 과과호유 인저 그런 말이 있어요. 잘못을 적게 해야 될진저라는 말이 있어요. 말하되 그분은, 그분은 여기 주인이죠. 거백옥이죠. 그분은 다만 허물을 줄이고자 하되 유미능하니, 그렇게 하는데도 그 허물이 줄어들지 않았으니 즉기 성신극기하야 상약 불급지의를 가견해라. 흔히 그분의 생활 태도를 볼 수 있죠. 성신극기, 자기 자신을 살펴서 극기, 극기는 기자는 기지욕이라겠지요. 자신의 욕망, 자신의 욕심. 그러니까 자신을 살펴서, 살피면서 자신의 욕망, 욕, 그것을 극복하려고, 이기려고 항상 그렇게 노력을 하지만 항상 약불급지를, 아이고 그 경지에 다다르지 못해서 쩔쩔매는 그런 뜻을 각연의라, 이 한마디에 볼 수 있다 말이죠. 시자지연이 유자비약이나 이기주지현이 익창하니 역가위 심지 군자지심이 선호 사령자의라. 그러니 심부름 온 사람의 말이 더욱 유자지요, 더욱더 스스로 낮추고 요약되었지만, 그렇지만 이 기주지연이 그 주인, 자기가 받들고 있는 주인의 현명함은 더욱더 드러나요. 드러나게 되니 여가위 심지 군자지심이, 또한 깊이 군자의 그 깊은 마음을 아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 선호 사령자여라. 사령은 말이거든요. <laughs> 응대하는 거예요. 응대하는 말을 잘했다라고 말할 수 있다 이거죠. 근데 누가 요새 심부름 가서 야, 너희 주인장 잘 계시냐 그래. 예, 뭐도 잘하고 뭐도 잘하는데요. 그 다음에는 부정적인 <laughs> 말이 또 따라오지요. 그러면은 괜히 저한테 뭐 심부름 시켰다고 한다든지, 그러면 뭐예요? 심부름 시킨 <laughs> 사람 그 한마디에 그 주인의 행실이 다 드러나는 거 아니에요? 그거하고 이거하고 비교해보면 정말 참 차원이 많이 높은 거예요. 고로 부자 재언 시호하야 시호 시호여라고 하셔서 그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자님께서 거듭 사신이여 사신이여라고 말씀을 하셔서 이중미지하시니, 이 중자도 고들직자와 쓸용자 반이라고 쓰인 데는 무거울 중자가 아니라 거듭 중자라는 뜻이에요. 거듭해서 미지, 아름답게 여기셨으니 칭찬을 하신 것이다. 그러면 거백옥이라는 사람의 행실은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장자에 나와 있는 <laughs> 요걸 보자, 그 얘기죠. 네. 안 장주 칭 백옥이 행년 오십에 이지 사십구 년지 비라하고, 장자, 장주는 장자예요. 장자를 살펴보건대 거백옥을 칭찬하는 것이, 그러니까 거백옥을 거들먹거린다 그러잖아요. 거백옥을 들어서 말한다는 게 칭이죠. 거백옥의 일을 가지고 말한 자리를 보면 행년 오십에 오십 살이 되어서 행동을 할 적엔 사십구 년지 비라, 사십구 세까지 하던 것은 잘못되었다라고 하더라 이거죠.
그게 무슨 얘기예요? 아이고, 어제까지 한 건데 잘못한 거예요. 오늘은 더 잘해볼게, 이렇게. 근데 그게 오십 세 됐을 때도 사십구 년 전까지 모든 일은 다 잘못됐다고 말한다 이거죠. 그리고 또 말하기를 백옥이 행년 육십이, 육십이 화라하니. 거백옥이 육십 살까지 살았나 보죠? 육십 살 때까지 사시면서 육십 세에 또 변화가 있었다라고. 흔히 대개 보면은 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인생 곡선이 이렇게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이 있는데 이 거백옥인 사람은 점점 갈수록 점점 좋은 쪽으로만 가더라는 거죠. 그 말이 장자에 있는 거 봐서는 요 사신이 요렇게 말한 것이 근거가 되지요. 그러니 개, 기, 진덕지공, 여기 진덕지공 요 네 글자죠. 예, 덕에 나가는 그 공로가 노이불건이라. 늙어도 게으르지 않았던 사람이다 이거죠. 그죠? 진덕지공 노이불건. 오늘 여덟 글자 알고 가십시오. 예. 시로, 그렇기 때문에 천리독실하고, 천리는 실천이 천리지요. 천리 실천하는 것이 독실했고, 광휘 선저하야 그 아름다운 광채가 환히 드러나서 불유 시자지지라 이 부자역 신지하라. 다만 유자죠. 다만 사신으로 온 사람만이 아는 것이 아니라, 불자 거기까지 걸려요. 부자역 신지하라. 공자님, 여기 부자는 공자님이시죠. 공자님께서도 그 말 한마디만 듣고서 믿어주셨더라는 거죠. 여기, 여기서 오늘 아실 것은 행년 오십에 지 사십구 년지 비라. 오십 살 때 행동을 하면서 사십구 년 동안 해왔던 것의 잘못됨을 알았다 이거죠. <laughs> 그렇게 그 구절 아시고, 진덕지공이 노이불건이다. 사실은 요 말이 노익장이 아닐까요? 그죠? 힘만 세다고 하는 그런 노익장이 아니라 이게 참된 노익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거기 백사십 페이지를 잠깐 넘겨보세요. 아, 쌍복요시왈 한 대목을 잠깐 보세요. 쌍복요시왈 욕과 기과의 미능 읽고 의미심장이다. 거기만 볼게요. <laughs> 잘못을 줄이고자 하지만 능치 못하다 라고 했던 그 한 구절이 바로 이 글에서 의미심장한 구절이다 이거죠.